안녕하셔요. 일사천리 경매 강소장입니다. 서구 중리동 유찰이회의 상가주택 경매입니다. 대구광역시 서구 중리동 천구십팔의 육 번지 유찰이회의 디에스하우스 사무실 한 개, 원룸 칠 가구의 사 층 상가주택 경매이며, 중리동 소재 대구의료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다가구주택, 단독주택, 대단지 아파트 및 중 소규모 공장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, 일 층은 사무실, 이 층 삼 가구, 삼 층 삼 가구, 사 층 일 가구인 총 칠 가구인 디에스하우스 상가주택이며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인 준신축 상가주택 경매이며, 감정가 칠억 이천팔백오십만에서 이 차 유찰 후 삼 차 시작가는 삼억 오천칠백만에서 진행하며, 삼 차 경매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일이고 대구서부법원 경매 이 개에서 진행하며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사만 이천팔백오십칠이며 현재 임차인 수는 일곱 명이며 보증금 합은 사억 오천만이고 월세 합은 삼백만으로 확인되는 수익률이 높은 대구원룸 경매이며 이억 원 손해배상 책임 보증보험에 가입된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 법원 등록업체이며, 본 상가주택의 경락잔금 대출 한도는 삼억 팔천육백만 내에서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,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인 일사천리 경매입니다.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하셔요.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부탁합니다.